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유네스코 국제무예시범단과 함께 펜칵실랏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펜칵실랏은 예술적으로 방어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쪽에서 성행하는 무술입니다. 펜칵실랏은 입식 타격뿐 아니라 그라운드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다른 무술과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와 함께 펜칵실랏의 기술 몇 가지를 배워볼 건데, 첫 번째로는 발차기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보통 많은 무술에서는 무릎이 고정된 상태에서 다리를 폈다 접었다 하는 발차기들이 많은데, 저희는 잡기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잡히지 않기 위해 밀어차는 형식의 발차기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무릎을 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이 앞으로 진행하는 느낌으로 밀어서 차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내가 공격할 때 방어와 함께 이루어지기 위해 한 손은 복부, 한 손은 머리를 방어해주며 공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인트가, 내가 공격을 끝낸 지점에서 오래 유지하게 된다면 상대방에게 잡힐 위험이 있으므로 빠르게 당겨서 돌아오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발차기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이번에는 발차기를 방어하는 잡기 기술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보통의 펼쳐서 차는 발차기들은 한 손으로도 방어하기가 쉬운데 실랏에서는 잡기가 어려운 밀어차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번엔 두 손을 사용해서 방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와 앞차기가 들어오면은 한 손은 아킬레스건, 반대손은 손목을 눌러서 발을 움직이거나 상대방의 하체를 걸어 넘어뜨릴 수 있겠습니다. 준비. 앞차기 오면 잡아서 든 상태에서 넘어뜨리기까지.
네, 펜칵실랏의 득점 방법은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낼 수 있고 상대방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태클 기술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한 다리를 이용해 front sweeping이라는 기술로 상대방의 다리를 걸어 넘어뜨리는 기술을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 한 손을 바닥에 짚으며 엉덩이를 뒤로 빼줍니다. 그래서 한 다리를 앞으로 내주면서 손과 다리가 십일자가 만들어지게 놓습니다. 그대로 앞에 있는 발을 무릎을 구부려줍니다. 그대로 뒤에 지탱하는 손은 팔꿈치를 바닥에 내려줍니다. 그 다음 오른발로 빗자루를 쓸 듯 걸어 넘어뜨립니다. 이때 다른 한 손은 상대방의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서 항상 얼굴 앞에서 준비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네, 이 동작을 느린 동작으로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미트를 이용해서 실전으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앞에서는 한 발을 이용해서 상대를 넘어뜨리는 기술이었다면 이번에는 양발을 이용해서 상대를 걸어 넘어뜨리는 크로코다일, 일명 가위차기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네, 정면을 보고 바, 바라본 상태에서 자, 오른발을 앞으로 한 발 나가줍니다. 그대로 양손을 바닥에 짚어줍니다. 여기서 누운 상태에서 양발을 수평으로 내놔줍니다. 자, 세 번째는 양 다리를 교차하며 상대방을 걸어 넘어뜨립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다른 한 손은 방어 준비를 항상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네, 이 동작을 느린 동작으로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미트를 이용해서 실전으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펜칵실랏의 기본적인 기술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